이 틀을 가고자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속에서의 뭐 하나의 결과물을 만들어가고 가려고 하는 거죠. 왜? 결국은 이 세계로 갈 거니까. 간다는 건 뭐냐면요. 내가 못 가더라도 세상이 분명 가고 있어요. 흐름이. 뭔지 모르게 큰 흐름이. 시작점이니까 우리가, 우리 제대로 우리가 끌고 가면은 우리가 시, 시, 시작점이 되는 거죠. 이미 시작은 뭐 돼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 바톤을 받아서 가, 가는 거죠. 대단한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입니다. 큰 원리는 오늘 이, 이, 이 얘기가 오늘의 큰 원리이고요. 그리고 밑에 펴보시면은 저 뭐 하지만은 그 이 아까 이렇게 움직인다고 해서 하나 대우주고 하나 소우주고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구분을 해놨는데 당연히 내 대우소가 똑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거 이거를 이거를 이 둘이 보면 시간적으로 보면은 얘가 먼저 하고 얘가 늦게 가죠. 하지만 이걸 동시에 보면은 또 하나의 이게 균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태가 보고 태가 보고 하지만은 태가 태가 불 사람 되면은 하나 한쪽이 태가이고 한쪽 불급 이렇게 볼 수가 있다고. 하지만 이 태가가 먼저 오고 불급이 늦게 올 수 있다고. 시간 공간이 같이 움직인다고. 그래서 이 어떻게 되냐면 이 어떻게 지금 동양학은 설정이 되어 있냐면요. 이렇게 봤을 때 이, 이 이쪽을 갖다가 오, 오, 오른쪽, 이쪽을 좌쪽, 그리고 이거를 도, 도, 북서 이, 이렇게 보고 합니다. 우, 우주가 이렇게 기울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십삼 쪽으로. 예. 그래가지고 이쪽을 이쪽을 화, 이쪽을 변, 그리고 이쪽을 태, 태과, 그리고 그리고 이, 이거를 이쪽을 하, 고, 이 하고도 계속, 계속 설명합니다. 이게 뭐냐면 뭐 고, 저, 상하 이렇게 설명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바꿔서 합니다. 기본 개념을 이렇게 뒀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앞에가 물론 선천, 이쪽에 후천. 예. 그리고 여기가 뭐 열, 이것이 한. 예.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돼 있어요. 보이학계. 근데 이건 결국은 우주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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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설명이에요. 이렇게. 우, 우주에 대한 용, 용어가. 그리고 이거를 시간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알잖아요. 저, 주역, 어, 주역 보면은 그, 공자가 저 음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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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양 유지 뭐, 뭐 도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은 뭐 음하고 한 번은 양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해석이 다 다른데 시간적으로 보면은 한 번은 음이고 한 번은 양하게 움직인다 이거예요. 그것이 도고. 그리고 어, 공간적으로 보면은 한 개는 양이고 한 개는 음이다. 이렇게 뭐 해도 틀렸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음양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아니, 시간 공간이 다 들어있다고 보는 거죠. 공간적으로도 이렇게 되면 지금 두 개 보면 공간적으로 보지만은 이걸 시간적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시간적으로. 이게 먼저고 이게 두 번이고요. 어차피 이걸 한, 이게 한 단이에요. 이렇게.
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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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늘의 뭐 원리 같습니다. 그리고 책, 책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십 분 쉬셔야 되네.
그러시죠? 조금씩. 자, 이 처음 보시면요. 예. 그, 기교변대로 처음입니다. 육십구 다시 일 번. 보시면 저, 아, 아까 얘기한 대로 오운이 갱치에 따라서 그, 바꿔서 다스린다고 그랬는데, 이거는 이제 전체 이제 그 소우주하고 대우주 하는 그 기를 교환하는 그게 바뀐다면서 음양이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그 상, 위로는 천기, 이 기자도요, 기자도 지금 이, 이, 이게 썼단 말입니다. 근데 이게 이 기자, 지금 연자, 세자, 이게 세 개를 계속 바, 구분해 쓰고 있다고, 이게 지금. 여기. 그러니까 우리는 일 년 하면 그냥 일 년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 지금, 우리의 지금 우리의 그 개념보다 이때가 더 세밀하다 그럴까, 그 관점이 더 세, 더 그거 한 거죠. 나, 저도 이걸 뭐 어떻게 좀 설명해야 될지 모르는데, 제가 판단할 때 그렇습니다. 이거는 시, 시공적인 개념이고요. 이거는, 이, 이, 이게 그냥 우리, 우리 시간적인 개념이고, 뭐, 이거, 이건 공간적인 개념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제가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 천문에 있는 세성, 아까 목성, 이거 목성입니다. 목성. 목성 해가지고, 이 천문하고 관계가 이, 이, 있고요. 이거, 이거는 뭐, 시공적 우리 판단이고, 이거는 뭐 책략 관계가 있고요. 저도 명확히 좀 구분을 못합니다. 뭐라고 설명할지. 근데 어쨌든 잘 못하면, 못하는데 제일 쉬운 건 뭐, 늘 이렇게 제가 구분해 왔으니까요. 근데 분명히 이렇게 세 개를 구분해서 쓰고 있습니다. 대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의 이런 관념, 개념이 없습니다. 약 일 년이라도 다르게 봤다는 거죠. 일 년을 구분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번역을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번역을 할 때, 그냥 일 년 하고 번역하면 안 되잖아요. 예. 그죠? 여기 분명히 의미가 있는데. 그래서 저도, 저도 이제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될지 그런 것들이 힘듭니다. 예. 예, 이게 음양이 왕복하고, 그리고 한서가 영수하고, 만나고, 만나서 따라가고요. 그리고 진사가 서로 상박하고, 예, 그리고 내외가 분리되고요. 그리고 육경이 파탕하고, 육경이 서로, 서로 파도치는 채로 섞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기가 경이하고, 경사져서 이동하고. 이게 여기서도 보면은, 우리 저 정역에서 보면은 뭐, 정역도 그렇고 계속 보면 이, 이 경자가 많이 나옵니다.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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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경이 저겁니다. 그러니까 지구가, 지구가 기울었다는 그 축이 기울었다는 그 경자로 봐도 되겠습니다. 이게, 이게. 그래서 보면은 생명이 어디서 나오냐 그러면 이, 이렇게 경에서 나온다. 이렇게 합니다. 얘기를 합니다. 뭐 고전에도 써 있고요. 가깝게는 그 동의수세, 공의, 저 동의수세 보면요. 그, 거기서 보면은 처음에 보면 시작할 때 보면 이 생명이 경에서 나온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이 기울어서 나온다고 이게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생명이, 이, 이게 기울어져 있지 않으면 생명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러면 앞으로는 이 경이 없어지고 똑바로 쓴다는 얘기예요. 이, 이, 이게 지금 정역은 이 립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실제 가고 있다는 걸 제가 느끼는 거고요. 이거는 쉽게 하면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지구가 자꾸만 이 세워진다 그러는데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 그러는데 지금 천문학에서 못 잡아줘서 그래요. 제가 볼 때는요. 우리 천문학 연구하시는 분이 그 서양 천문학 일변도인데 그분들이 이거를 명확히 뭔가 좀 타고난 사람이 나와서 잡아주면 되는데 아니면 그 사람들이 잡아주지 못하겠어서 그렇다고 봐요. 근데 언젠가 잡아줄 거라고 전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어떤 원리냐면요. 팽이가 우리 팽이가 돌면은 이, 이, 이렇게, 이렇게 돌잖아요. 팽이가 옆으로 이렇게 이, 이, 이렇게 돌잖아요. 팽이가 이렇게 크게 이렇게. 팽이가 턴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막 옆으로 이렇게 처음에, 처음에 돌리면은 이게 땅이요. 팽이가 이런 식으로 돌잖아요. 이렇게 옆으로 돌잖아요. 처음에. 그러다가 어느 시간 일정 시간이 되면은 이, 이, 이렇게 자기 자리 잡고 돌지 않습니까? 예? 예?
벌떡 계란.
예, 예. 벌떡 계단도, 예, 제, 이제, 제, 제 얘기로는 벌떡 계단이고요. 예. 팽이로 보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도는 이거 갖다 세차 운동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예. 세차 운동은 좀 다른 겁니다. 이게. 계속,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하나의 이리의 움직임입니다. 이렇게. 이, 이 움직임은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에 중심이 잡혀서 움직이는 중심, 그거죠. 그러니까 지구는 중심이 잡고 움직이는 것 같으면서도 세차 운동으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현재요. 이 대 움직이고 이제 이게 삼 대로 간다는 이거를 설명하는 겁니다. 이, 이, 이거를. 저, 정역은요. 그게 전혀 다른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뭐가 잘 서다니냐면은 여기 이 기울였기 때문에 생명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생, 생명이 없어져요. 생명 자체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생명이 귀해지고 생명이 우리 지금 같이 또 이렇게 많은 인구가 그렇지 않고 또 실제로 보면 후진국보다 선진국이 적잖아요. 인구가. 우리도 잠깐만 적어지잖아요. 그런, 그런 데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지금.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정, 정역은요. 자, 그래서 이 경자가, 한 여기 경자 얘기하면 그, 이 경자예요. 경사가 져서 이동, 이동을 하고요. 그리고 태가 불, 경사가 졌으니까 당연히 태가 불고 생겨요, 당연히. 예. 그리고, 그래서, 그래서 오로지 승리하는 것만이 같이 병행해서 간다. 그러니까, 기라는 것은 뭐냐면 서로 승부가 있단 말이에요. 이기고 지고 했다고. 그래서 승리하는 것만이 같이, 같이 가는 거예요. 지는 기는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뭐, 미안한 얘기지만, 예. 세상 구조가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요. 그래서, 그래서 그 시작하는 거를 듣고 싶고, 그거에 대한 어, 항상 되는 그런 명을, 명이 있는데, 그것을 듣고 싶, 듣고 싶소. 이렇게 황제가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기백이 이제 뭐,